안녕하세요. 고변의 법률 꿀팁입니다. 오늘 주제는요, 법원에서 이렇게 등기로 피고인 소환장이 날라왔을 때 관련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고, 그리고 피고인 소환 날짜, 이 날짜를 변경하는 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. 자, 등기가 옵니다. 이렇게 특별 송달이라고 오고 무시무시하죠? 빨간색으로 막 문구도 있어요. 자, 이걸 열어보겠습니다. 열어보면 자, 이런 몇 가지 서류들이 있어요. 자, 먼저 피고인 소환장 있고, 그 다음에 자, 핵심이죠. 공소장이 있습니다. 공소장, 제목 공소장 여기 있고, 그 다음에 들어있는 서류가 자, 의견서인데, 의견서인데 의견서는 이 공소 사실에 대해서 너 인정하냐 못하느냐 이런 내용 쓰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들어있는 게 국선 변호인 관련 서류입니다. 국선 변호인 선정을 위한 고지가 있고, 그 다음에 선정 청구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법원에서 온 서류 중에 오늘 중점적으로 볼 거는 피고인 소환장이에요. 피고인 소환장 볼게요. 위 사건에 관하여 몇 월 며칠 공판기일을 지정했으니, 자, 공판기일이라는 건 형사재판하는 날짜를 공판기일이라 그래요. 자, 피고인은 위 일시에 법원 몇 호에 법정에 출석해야 합니다. 정당한 이유 없이 출석하지 아니하는 때는 도망갈 염려가 있다고 인정되어 구속영장이 청구될 수 있습니다. 라는 내용이고, 자, 유의사항 보면 주민등록증 갖고 올 것, 자, 진단서 자료 같은 걸 제출하면 뭐 출석하지 못하는 걸 인정해주겠다라는 내용이고, 자, 삼 항입니다. 변경 신청을 할 때는 변경이 필요한 사유와 예상되는 기간을 명시해서 자료를 함께 제출해라 라는 내용들이 있어요. 자, 이 내용 간단하죠. 사유가 있으면 여기 적힌 공판기일을 변경 신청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거예요. 어떻게 하냐? 여러분이 해당 법원의 종합민원실을 가시면 이런 서류가 있어요. 양식이 있어요. 이 공판기일 연기신청서에 자, 위에 사건 번호 있죠. 사건 번호 적고 피고인 이름 적고 연기신청 사유를 적은 다음에 첨부하면 되겠죠. 뭐 해외여행 그러면 비행기표 첨부하면 되는 거고, 제가 아파요, 입원했어요 그러면 진단서나 입원 사실 확인서를 첨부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이 내용 채워서 집어넣으시면 되고, 이건 어느 법원이나 다 양식이 갖춰 있습니다. 자, 근데 내가 법원을 가기가 어려워. 그럼 어떻게 해? 인터넷 찾아가지고 우편으로 접수할 수도 있어요. 자, 포털에서 대한민국 법원을 검색합니다. 그 다음에 전자민원센터 탭을 들어가요. 다시 양식 모음을 들어가면 검색창에 공판기일 연기라고 치면 이 서류가 나옵니다. 이 서류도 거기서 받은 거예요.
그래서 해당 빈 부분을 채워 넣으셔서 우편으로 발송하면 되는데 어디로 발생, 발송하면 되냐? 자, 아까 피고인 소환장 보면 자, 문의사항 연락처 부산지방법원 형사 십일 단독이라고 돼 있죠? 이거는 뭐 소환장마다 달라요. 자신의 소환장에 기재된 법원과 요 형사 몇 단독 혹은 뭐 합의 일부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거든요. 이, 여기로 보내는 겁니다. 여기로 우편으로 보내는 겁니다. 그리고 보낸 후에는 잘 받았는지 직통전화를 걸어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십시오. 물론 이 사건 번호를 가지고 법원의 나의 사건 검색에 들어가셔도 확인이 가능합니다. 자, 고변의 법률꿀팁. 오늘은 피고인 소환장과 이 공판기일 연기하는 법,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